어, 여러분 어떻게 꾸밀까요? 뭐 어떻게 하지? 일단은 생크림부터 발라야겠죠? 가위로 일단 이거를 좀 자르고 바로 하면 되는 거예요. <clears throat> 일단 이게 단이 두 개나 있으니까 오, 삼 단이네? 오, 장갑을 끼고 해야 된다. 손은 씻었지만 오케이. 그러면 일단은 이렇게, 이렇게 발라주시면 되지 않을까요? 오, 오, 느낌 너무 좋아. 자, 일단 끝! 오, 너무 많이 발랐다. 참 먹어볼까? 아, 이거는 그럼 이거 필요 없겠는데? 아, 이거는 데코레이션을 해야겠다. 아, 뭐야, 쉬운데? 어, 나쁘지 않은데요? 뭐 주변 사람들한테 이 케이크를 만들어서 선물해줄 수도 있고. 생크림 너무 많은가? 케이크 집 차리자. 웨딩 케이크를 써야 되겠다. 데코레이션을 해볼 건데요. 이제 재료들이 몇 가지가 있어요. 딸기가 있고 마시멜로가 있고 초코볼이 있어요. 일단 데코레이션을 해야 되는데 어떻게 할까요? 딸기를 두르자고요? 근데 이게 저는 이게 좀 이 핑크색 크림이 아까워서, 아, 딸기를 케이크 사이사이 넣었어야 되는데. 맞아. 아, 딸기를 넣었어야 됐었는데. 맛은 있네요. 예쁜데요? 이제 딸기를 여기 밑에다 이렇게 두를게요. 딸기 하나 먹어주고 반으로 잘라서, 그러니까 이- <laughs> 딸기가 너무 크다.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약간 <laughs> 딸기가 너무 큰데 이거? 좀 이렇게 돌려야 될까? 뭐 어쨌든 뭐 그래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로봇 그림 그릴 때는 상당한 고민이 필요해요. 왜냐면 같은 로봇 그림처럼 보이지만 디테일들이 다 다르거든요. 이렇게 보시면 오늘 생일이라서 이렇게 꽃갈 모자를 쓰고 있고 티셔츠를 입었습니다. 오늘은 특별히 더비 러버라고 적혀있는 티셔츠를 입었습니다. 이게 더비 러버예요. 왜냐면 제가 더비 러버이기 때문에.